자, 회장님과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위협 파티고요. 저거는 뭐죠? 야, 잠깐만. 야, 이거 오기 파티 같은데? 아니, 저 절각참이 오기가 있거든요. 오기가 뭐냐면 위협을 먹으면 <laughs> 공격력이 올라가요. 이 랭크. 잠깐만. 저, 제가, 저기 죄송한데 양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세상에 오기. 그리고 밀로팅은 승기 있지 않아? 승기는 특공, 특공이 올랐나? 야, 이거, 야, 이거 잠깐만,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 어라? 바로 가자. 야, 위협 제대로 카운터 먹었는데? 이걸 카운터를 쳐? 그러나 오기 승기 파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성원숭 선출이에요. 원숭이. 나 켄토르, 야, 나 켄타로스 낸 거 실화야? 잠깐만. 자, 공일 랭크 떨어지고요. 그렇지만 오기 특성 때문에 공격력 이 랭크가 올라갑니다. 결론은 공격력 일 랭크 올라갔죠. 그리고 주눅구슬로 스피드 일 랭크 up? <laughs> 잠깐만. 아, 당황스럽네. 어? 어? 야, 이거 교체도 함부로 하면 안 돼. 이게 오기랑 승기팟이기 때문에 교체도 함부로 하면 안 돼. 또 올라가. 야, 씨, 참, 이거 봐. 와, 이걸, 이걸 당하네. 방특방. 자, 자, 저거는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아, 있어봐. 야, 야, 씨. 야, 이거 터졌는데? 야, 이거 터졌어, 이거. 주눅구슬 연세 말고 볼 줄은 몰랐어요. 나도. <laughs> 야, 주눅구슬, 씨. 자, 상대 지금 <laughs> 공격력. 야, 이씨. 이거, 야, 이거 원숭이 어떡하냐? 더블유씨에스에서 많이 썼어요. 아, 그런가요? 전 더블유씨에스 룰을 안 하다 보니까 처음 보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상대가 기띠가 아니고 인파이트로 인해서 방어가 이 랭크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나마 다행스럽게 성원숭은 잡았습니다. 정말 다행이죠. 이거 위협파 그냥 저격이야, 저격. 자, 그리고 워글이 나왔습니다. 워글. 음.
자, 스피드 일 랭크 떨궈주고요. 그러나 오기 특성으로 공 이 랭크가 올라가는데 어차피 이거 의미가 없어요. 그냥 오케이! 빗나갔고요. 야, 나는 그냥 스피드 떨구는 용도로 쓸려했는데 와, 다행이다.
유키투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
저게 빗나가네.
이거 이기면 형이라 부른다.
아싸, 유키투야 대기하고 있어라. 야, 요게 빗나가네. 야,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이게 비벼져? 이걸 비빈다고? 근데 이거, 이거 스락이 의미가 없어서 턴을 먹긴 했는데. 야, 씨. 기다려봐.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일단 오케이. 생구 절각참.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이길 것도 같고 질 것도 같고. 잠시만요. 어, 스락을 지금 까는 게 의미가 있나 그러는데 의미가 없긴 해. 근데 어차피 기습을 잃는 거라 가지고. 자, 위협 특성으로 인해서 절각참 데미지 올라갔고요. 그렇지만 다행이라는 점은 갸라도스는 메가진화라면 악타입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기습 데미지가 상대의 주력 데미지인 탁덜, 기습, 그리고 아이언헤드는 어차피 반감이야. 이걸 노려야 된다. 와! 여기서 승부수가 통했다고? 야, 나 진짜 토할 것 같다, 진짜. 와! 세상에, 야, 세상에 마상에 이런 일이.